자, 안녕하세요. 골프연구소 양프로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만 치면 굉장히 아이언보다 더 엎어치죠. 완전 아웃에서 인으로 완전 땡겨쳐요. 아, 나는 헤드를 똑바로 보내고 싶은데 치고 나서 자연스럽게 예, 안쪽으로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당겨지지 않고 그냥 똑바로 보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, 생각보다. 그런 분들은 어떠한 부분을 점검해 주셔야 되냐면 바로 몸과 이 볼과의 간격인데, 다 지나치게 넓게 쓰시는 분들. 자, 이렇게 되면 공을 치기 위해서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덤벼서 찍어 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반면에 또 지나치게 좁게 쓰시는 분들, 이러면 공을 치기 위해서 스윙은 정상적인 스윙의 궤도는 이런 느낌인데 이걸 또 당겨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당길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칠 때 올바른 요 간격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, 어떠한 느낌으로 잡아주냐면, 자, 발을 모은 상태에서 채를 그대로 팔을 쭉 뻗어주세요. 자, 팔을 쭉 뻗어준 상태에서 채를 그대로 잡고, 음, 그대로 채부터 간격을 맞춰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맞춰주고, 자, 위에서 봤을 때 이 손 끝쪽에 이 손이 끝나는 지점하고 이 발이 이렇게 발끝이 만나는 지점하고 일치를 시켜주시는 거예요. 이 그립 끝과 발끝이, 자, 위에서 봤을 때 이 그립 끝과 발끝이 일치, 그립 끝이 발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, 또 멀어지지 않게. 어드레스 쓸 때 팔을 쭉 뻗어준 상태에서 이 그립 끝이 이 발끝과 딱 만날 수 있게. 자, 연습장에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자, 이렇게 섰을 때 가장 이상적인 볼과 몸과의 간격을 만들 수가 있는데, 자, 채를 먼저 탁 정렬을 해 두시고요. 자, 그 상태로 이 그립 끝이 발끝하고 나란히, 자, 요 끝이 이렇게 만나게끔, 이렇게 일치가 될 수 있게끔 그립 끝과 발끝 라인이 만나는 지점에 채를 그대로 딱 두신 상태에서 이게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았으면 그대로 스윙을 가서 그대로 스윙을 쭉 가주시는 거죠. 드라이버 채를 놨을 때 그립 끝과 발끝을 이렇게 발 앞꿈치 쪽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좀 맞춰준다. 자, 위에서 봤을 때 이게 만날 수 있게, 수직으로 턴을 걷을 때 채끝과 발끝이 만날 수 있게. 자, 이렇게만 좀 간격을 설정해 주시면 지나치게 좁거나 또 멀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엎어치는 궤도를 좀 많이 방지할 수가 있으시니까요. 연습장에서 이런 부분을 좀 점검하셔서 좀 더 좋은 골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